당신 안에는 어쩌면 당신조차도 아직 깨닫지 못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조용한 힘 같은 것, 당신이 말을 꺼내기도 전에 이미 공간에 스며드는 에너지 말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의미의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어떤 것입니다. 영혼에서 솟아나는 무언가입니다. 칼 융은 말했습니다. 우리를 끌어당기거나 불편하게 만드는 타인의 모습은 아직 우리 자신 안에서 이해하지 못한 부분의 반영이라고. 그래서 진정한 끌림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심리, 즉 영혼이 자연스럽게 발산하는 보이지 않는 진동 속에 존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매력을 잘못 판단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본질을 침묵시키고 기준을 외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외면을 중요시하고 내면은 무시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진정으로 아름다운 많은 사람들이 단어의 가장 깊고도 매혹적인 의미에서 스스로의 가치와 매력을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누군가의 시선을 끌거나 미소를 짓게 하거나 호기심을 자극하거나 심지어 질투를 유발한 적이 있다면 당신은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비록 스스로는 느끼지 못하더라도, 비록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융에 따르면 진정한 매력은 무의식 간의 만남입니다. 말없이 영혼끼리 주고받는 미묘한 신호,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감정을 누군가에게서 느낄 때 그 에너지가 바로 당신 안에도 존재합니다. 다만 당신은 그것을 과소평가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더 많이 가져야 사랑받는다는 믿음 속에서 자라왔기 때문이죠. 더 아름답고, 더 날씬하고, 더 강하고, 더 성공해야 한다고 믿으면서. 하지만 끌림은 넘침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진실에서 피어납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편안히 받아들이는 것에서 말이죠. 그래서 가장 매력적인 사람들은 종종 아무것도 증명하려 하지 않는 이들입니다. 그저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신이 스스로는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 매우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열두 가지 숨겨진 신호들을 다룹니다. 이 신호들은 외적인 완벽함과는 무관합니다. 오히려 깊이, 에너지, 존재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진정한 영혼의 만남을 말했던 융의 설명처럼요. 그리고 이 신호들을 이야기하는 것 이상으로 나는 당신에게 하나의 성찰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살아오면서 스스로를 축소하도록 배워왔을지도 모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도록 말이죠. 누군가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면 의심하며 시선을 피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실수인 것처럼, 마치 당신은 사랑받거나 동경받거나 원하는 존재가 될 자격이 없는 것처럼. 하지만 만약 당신이 사람들에게 끌림을 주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상처, 당신의 감수성 속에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면요.
어둠을 지나오고도 빛을 선택한 영혼은 설명할 수 없는 종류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직 느껴질 수 있는, 말로는 설명되지 않는. 칼 융은 인간의 치유가 자기 그림자를 인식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부정해온 부분들을 통합할수록 더 온전한 존재가 됩니다. 더 온전해질수록 당신은 더욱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끌어당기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저 진동합니다. 우리가 말하려는 것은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한 어떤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감정의 진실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심리적인 연결, 보이는 것을 넘어 느껴지는 것에 닿는 끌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말없이도 사람을 사로잡는 이들을 본 적이 있나요? 또는 가끔 누군가가 당신을 바라보는 것을 느끼지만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던 적은요? 어쩌면 그 이유는 바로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가 소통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세상과 조용하지만 강력한 방식으로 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가지 신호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수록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게 되고 그만큼 더 매력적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바꾸어서가 아니라 이미 내면에 존재하는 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당신이 자신을 조금 더 너그럽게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인생이 당신에게 준 왜곡된 거울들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이 실은 굉장히 매력적인 존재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이세요. 아무도 그렇게 말해준 적이 없더라도, 오히려 그 반대만 배워왔더라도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 이 신호들 중 몇 가지는 당신에게 강하게 와닿을 수 있습니다. 혹은 일부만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가 아닙니다. 그것들을 알아차릴 때 당신이 어떻게 느끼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이야말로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진짜로 변화시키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일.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공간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아무 말 없이도 당신이 어떤 장소에 들어섰을 때 그 공간의 분위기가 변하는 것을 느껴본 적 있나요? 대화가 줄어들거나 시선이 당신에게로 향하거나 누군가가 이유 없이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들. 이것은 거만함이 아닙니다. 에너지입니다. 칼 융은 무의식이 말보다 먼저 타인에게 영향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강한 진동 에너지를 지닌 사람은 강렬한 존재감을 지닙니다. 때때로 오해받을 수는 있지만 결코 무시되지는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당신에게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당신이 묻지 않았는데도 누군가가 어떤 영혼에게 끌릴 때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 수 있는 안전함을 느낍니다. 종종 당신에게 깊은 친분이 없음에도 고민을 털어놓는 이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따뜻하고 포용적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타인이 진실해질 수 있는 거울 같은 존재입니다. 이것은 매우 강한 매력입니다. 삼.
당신의 눈빛은 깊어서 많은 이들이 오래 마주보지 못합니다. 당신의 눈에는 깊이를 두려워하는 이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자신의 어둠을 아는 것이 타인의 어둠을 다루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기 자신과 마주한 사람은 타인의 내면을 꿰뚫는 눈을 갖습니다. 그것은 판단이 아닌 이해에서 비롯된 눈빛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들여다보는 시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사. 당신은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신비로움을 풍깁니다. 당신은 외향적이고 소통을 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당신 안에는 언제나 숨겨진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탐험되지 않은 숲처럼 그 신비로움은 무의식을 자극합니다. 마치 당신의 영혼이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여기에는 당신이 아직 이해하지 못한 무언가가 있어요. 하지만 다시 돌아와서 반드시 발견해야만 해요. 오. 당신은 많은 시선을 끌고 조용한 질투도 함께 받습니다. 이상한 시선이나 판단 또는 경쟁심을 느낀 적이 있나요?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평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사회가 규정한 틀을 흔듭니다. 아직 자기 그림자를 직면하지 못한 이들은 융의 말처럼 당신에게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투사합니다. 육. 당신은 아무런 노력 없이 사람을 매료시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모릅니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고 가까이 다가오지만 당신은 그것을 과장이라거나 단순한 호의로 여깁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자라오면서 자신의 가치를 잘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매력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 무의식적인 자연스러움이야말로 더욱 강력한 끌림이 됩니다. 칠. 당신은 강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누군가는 당신을 사랑하고 누군가는 거부합니다. 강한 진동을 지닌 영혼은 결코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당신에게 특별한 이유도 없이 분노하거나 질투하거나 매혹되곤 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그들 안의 깊은 부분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조차 알지 못했던 감정이나 상처를, 그리고 그 감정을 다룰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팔. 당신은 감수성이 풍부하고 직관적이며 깊이 있는 사람입니다. 본질적으로 매력적인 사람들은 매우 섬세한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해하기 전에 먼저 느낍니다. 말하지 않은 것을 알아채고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를 직감합니다. 융은 이것을 직관 기능이라 불렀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과 연결되는 조용한 인식. 이 감각은 분명히 매혹적입니다. 구. 당신은 깊은 고통을 겪었고 그 고통이 당신에게 영혼을 주었습니다. 잘 소화된 상처는 아름다움의 원천이 됩니다. 융은 자신의 지옥을 경험한 자만이 타인을 공감으로 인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감정적으로 깊은 사람은 자연스레 매력을 발산합니다. 왜냐하면 고통을 겪었지만 마음이 굳지 않은 사람은 부드럽고 따뜻한 빛을 품기 때문입니다. 십.
당신은 혼란스럽거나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자주 끌어당깁니다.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끌려 다가온 적이 있나요? 그들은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무의식이 치유를 원하기 때문에 당신을 찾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매력은 의무가 아닙니다. 당신은 등불이 될 수는 있어도 누군가를 대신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이십. 당신은 특정 주제, 사람 혹은 가치에 대해 강한 열정을 지닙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것을 말할 때 영혼이 진동합니다. 그리고 이 강렬함은 매우 드문 특성입니다. 동시에 매우 매혹적이죠. 진심으로 몰입하는 사람은 스스로 빛이 납니다. 그 빛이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그 감정적 진정성으로 누군가의 호기심과 욕망을 자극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십이. 당신은 종종 소외감을 느끼지만 늘 기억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때때로 아무도 당신을 주목하지 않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당신을 기억합니다. 당신의 말투, 분위기 혹은 함께 있을 때 느낀 그 감정으로요. 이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사람들에게 흔적을 남긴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잊히지 않는 존재입니다. 이 열두 가지 신호는 마법의 공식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침묵 속에서도 진실을 뛰는 영혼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진실은 항상 주목을 끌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진정성에 굶주려 있기 때문입니다. 칼 융은 가장 큰 매력의 힘은 온전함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빛과 그림자의 조각들이 하나로 합쳐질 때 말이죠. 자신을 알고 받아들이고 존중할 때 당신은 저절로 매혹적인 존재가 됩니다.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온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이 신호들 중 어떤 것이 당신의 이야기와 가장 울림이 있었나요? 어떤 건 예상 밖이었나요? 아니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걸까요? 아무도 당신에게 가르쳐주지 않았던 당신 안의 아름다움, 댓글에 적어주세요. 당신의 경험은 다른 이들이 자신을 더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데 영감을 줄 수 있어요. 혹시 거울을 보며 자신이 투명한 존재처럼 느껴졌던 적이 있나요? 아무리 애쓰고 헌신하고 돌봐도 아무도 진짜 당신을 보지 못하는 것 같았던 순간이요. 세상은 시끄러운 사람들, 정형화된 사람들, 자신을 잘 포장하는 사람들만을 알아보는 듯하고 그런 세상 속에서 당신은 당신의 섬세함과 깊이, 진실함으로 인해 소외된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나요? 그 덜한 존재처럼 느껴지는 감정은 영혼을 가장 조용하고 잔인하게 찌르는 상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감정은 아주 오래전 어린 시절에 시작되었을지도 몰라요. 있는 그대로의 나는 충분하지 않다고 배웠던 그때, 누군가로부터 혹은 사회로부터 직접적이거나 은근하게 사랑받기 위해선 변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받았던 그때, 당신의 차분함은 약점이라고, 당신의 감수성은 유난이라고, 당신의 내향성은 무관심이라고 여겨졌던 그 순간들 말이죠. 하지만 만약 제가 말해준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 아픔에서 오늘날 당신을 유일하게 만드는 것이 싹트기 시작했다고. 당신이 거절당할 때마다 그 안에서 조용히 강해진 무언가가 있었다고. 그 모든 상처가 당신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을 빚어냈다고. 그리고 지금의 당신에게 누구보다도 용기 있는 영혼을 주었다고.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빛의 형상을 상상함으로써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의식함으로써 빛나는 존재가 된다. 그래서 지금 당신은 용기를 내어 내면을 들여다봐야 해요. 어쩌면 당신이 스스로를 매력적이지 않다고 느끼는 이유는 아름다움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상처가 너무 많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그런 상처 속에서 아름다움을 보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융은 달랐습니다. 그는 영혼과의 만남이 고통에서 도망치기를 멈추고 그 고통이 전하려는 메시지에 귀 기울일 때 시작된다고 믿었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자주 당신은 더 예쁜 사람과 비교당했나요? 몇 번이나 누군가 당신을 제쳐두었나요? 당신이 그들의 스타일이 아니라거나 존재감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그런 경험 하나하나가 당신 안에 벽을 세웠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빛과 그 빛을 인식하는 당신 사이의 벽 말이죠. 하지만 그 벽 너머에도 여전히 당신이 있습니다. 깊고 강렬하고 진실된 당신, 그리고 깊이 있는 매력을 지닌 당신. 당신은 아직 그걸 모를 뿐입니다. 진정한 매력은 쇼윈도에서 반짝이지 않습니다. 불이 꺼져도 남아있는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감정의 기억을 건드리는 그런 매력이죠. 그리고 당신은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어쩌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고통을 겪었을지도 모릅니다. 강렬한 사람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존재 자체로 많은 이들이 얼마나 표면적으로만 살아가는지를 드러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절당할 수도 있고 두려움을 줄 수도 있으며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짜로 느낄 준비가 된 사람을 끌어들이기도 합니다. 혹시 이런 적 있나요? 어떤 사람은 당신에게 다가왔다가 아무 이유 없이 멀어져 간 적. 그건 무관심이 아닙니다. 그건 마주침이에요. 당신의 존재는 원하지 않아도 상대에게 더 깊은 자신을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걸 감당할 준비가 안 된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누군가 당신 곁을 떠날 때, 당신을 좋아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잘 모르겠다고 말할 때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닌 깊은 강렬함 때문입니다. 진짜 아름다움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요 속에서 존재하죠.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영혼들이 서로를 알아봅니다. 융은 이것을 원형적 끌림이라 불렀습니다. 두 에너지가 서로를 알아보는 순간 논리 없이도 익숙하게 느껴지는 어떤 것, 당신은 모를 뿐이지 누군가에게, 어쩌면 많은 이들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당신은 한 번도 그것을 믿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외부의 인정만을 바라보도록 배워왔기 때문이죠. 좋아요, 확신, 시선, 말들. 그리고 그것들이 오지 않았을 때 당신은 그 잘못이 자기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그걸 바꿀 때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존재가 아니에요. 단지 숨어야 한다고 배웠을 뿐입니다. 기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작게 만들어야 했고, 관계를 지키기 위해 침묵해야 했으며, 울고 싶을 때도 웃어야 했고, 온전히 잊지도 않았던 사람들을 잃지 않기 위해 부스러기 같은 사랑도 받아들여야 했죠. 그 모든 것이 당신을 아프게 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것들은 당신을 만들어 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고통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봐야 할 시간이에요. 융은 말했습니다. 모든 상처에는 열쇠가 있다고, 하나의 계시가 담겨 있다고. 그리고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피해자로 여기지 않고 자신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무언가 깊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고통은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지 않고 어, 당신을 드러내기 시작해요. 당신은 분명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진짜니까요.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을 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야기들, 침묵들, 배움들, 감정들. 당신의 영혼은 살아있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말 없이도 사람을 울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은 사랑했고 상처받았고 쓰러졌고 다시 일어섰으며 외면당했어도 여전히 사랑하기를 선택했으니까요. 그리고 바로 그게 가장 희귀한 아름다움의 본질입니다. 삶에는 거울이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영혼을 비추기 시작하는 순간이 옵니다. 아주 조용한 그 순간, 당신은 처음으로 진짜 당신을 봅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해온 그 모습이 아니라 당신 그대로의 모습을요. 그 순간은 요란하지 않아요. 박수도 없어요. 때로는 평범한 하루의 끝, 조용한 울음 뒤에 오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또 하나의 실망처럼 보였던 일이 이유도 모르게 당신을 다르게 부서뜨린 뒤에야 찾아오기도 하죠. 그리고 결국 당신은 지쳐버립니다. 사랑에 지친 게 아니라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한 것에 지쳐버리는 거예요. 공간을 구걸하고 자신의 본질을 설명하고 자신을 억지로 맞추는 것에 지칩니다. 그리고 그 지침 속에서, 깊지만 동시에 해방적인 그 피로 속에서 당신은 마침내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바로 그 순간 진짜 매력이 태어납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다시 만난 사람보다 더 강력한 끌림은 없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 자신의 상처를 부끄러움이 아닌 가치 있는 이야기로 품고 있는 사람, 두려움이 아닌 진실로 눈을 바라보는 사람. 칼 융은 인간에게 있어 가장 어려운 여정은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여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바로 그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하잇 아픔, 숨겨진 아름다움을 인식함으로써 당신은 이미 가장 용기 있는 첫걸음, 의식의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 지점부터 무언가 달라집니다. 관계가 달라지고 당신은 다른 에너지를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진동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의 겉모습만을 보는 사람에게 다가가지 않습니다. 당신의 영혼과 대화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고통 없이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변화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사랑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이제 사랑을 줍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유롭게, 얽매임 없이, 숨겨진 감정의 계약 없이, 단지 당신 자신으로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너무나 희귀하고 순수해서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더 의식 있는 시선들을 끌어들이기 시작합니다. 더 깊은 침묵들, 더 의미 있는 만남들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 타인 속에서 당신 자신을 찾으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단지 당신 안에서 발견한 것을 나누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이가 있다 하더라도 당신은 더 이상 위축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은 압니다. 빛나는 당신이 불편한 것이 아니라 타인의 어둠이 도전을 느끼는 것입니다. 당신은 매력적입니다. 당신은 강합니다. 당신은 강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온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을 들으며 당신 안에 무언가가 부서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때로는 꽃을 피우기 위해 씨앗이 먼저 깨져야 하니까요. 어쩌면 이제 이 내면의 여정을 걸은 후에야 당신은 진정한 끌림이란 정해진 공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당신의 본질과 만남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아름다울 필요도, 더 강할 필요도, 더 흥미로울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더 당신답게 존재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진실된 것, 온전한 것은 언제나 누군가의 영혼에 울림을 주기 때문입니다. 칼 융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서 부정하는 것들이 우리를 지배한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은 자신의 아름다움, 자신의 힘, 자신의 매력을 부정했을지도 모릅니다. 두려움 때문에, 트라우마 때문에, 거절 때문에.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당신이 여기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비록 힘들었지만 당신의 영혼을 다듬어낸 경험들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은 매혹적입니다. 아직 완성 중인 부분들조차도 진정한 아름다움은 조용합니다. 그것은 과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내내 당신이 보여졌다, 안아주었다, 이해받았다고 느꼈다면 그럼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이미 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을 간직하세요. 그것을 지키세요. 바깥의 목소리가 지금 당신의 마음이 진실로 인식한 것을 덮지 못하게 하세요. 당신은 그렇습니다. 희귀한 영혼입니다. 이제 댓글에 말해주세요. 열두 가지 신호 중 어떤 것이 당신에게 가장 와닿았나요? 당신 자신에 대해 지금껏 알아차리지 못했던 무언가를 발견했나요? 당신의 성찰은 이 조용한 자기 발견의 여정을 걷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곳은 언제나 당신이 느끼고 성찰하고 성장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당신의 존재는 이곳에 빛을 더합니다. 아, 그리고 나가기 전에 다음 영상이 이미 화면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여정의 깊은 연속이며 어쩌면 지금 당신의 영혼이 꼭 듣고 싶어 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고 우주가 당신을 놀라게 하도록 두세요.